어, 레몬 크림 팡도르인데요. 팡도르 하면은 뭐 이미 많은 곳에서 지금들은 하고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 유지 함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희가 페스트리 생지를 이용해서 한번 해봤어요. 토탈 페이스트리 그 유지 함량으로 따지면 페이스트리나 팡도르나 뭐 거의 유사한 양, 동량 아마 비슷한 수준의 그 유지 함량을 갖는 제품이 될 것 같고요. 저희는 페이스트리 사 점 오 밀리미터, 사 점 오 밀리미터를 했고요. 사 점 오 밀리미터를 생지를 이용해서 했고요. 우선은 길게 말아 주셔야 되는데, 어, 페이스트리 생지를 녹인 다음에 부드럽게 녹여주신 다음에요. 충전물을 바릅니다. 충전물은, 어, 전부 다 섞어주시고 살짝만 올려주시면 돼요. 예, 한 다음에 다 섞어주신 다음에 충전물을 이렇게 생지, 사각생지 사십 센티미터에 이십팔 센티미터인데요. 한 장 무게가 오백 그램입니다. 생지 한 장 무게가 오백 그램에 충전물 삼백팔십 그램 정도를 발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돌돌돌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돌돌돌 말아주신 다음에 이것도 냉동실에다가 잠깐 두셔서 자르기 좋게끔, 막 마른 다음에 자르려면 이렇게 뭉그러지잖아요. 그래서 냉동실에서 휴지를 좀 주신 다음에 휴지를 두고 나서, 어, 잘라주시면 되는데 오 점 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. 그러면은, 어, 사각생지가 이십팔 센티미터니까 다섯 등분 정도 나올 겁니다. 예, 그래서 한 장 말았을 때 다섯 등분 정도 나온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, 어, 휴지 준 생지를 잘라서 이렇게 팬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예, 틀에다 팬닝하고 이 차 발효 해주시면 되겠죠. 이 차 발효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발효 한 다음에 구워주시고요. 요게 지금 이 차 발효 한 생지입니다. 틀, 틀 높이만큼 이렇게 거의 해주시면 돼요. 틀 높이만큼 이 차 발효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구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구워주시고요. 구워져서 나오면 살짝 식히신 다음에 토핑을 했는데요. 어, 화이트 혼당 발라줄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넣고 슈가 파우더, 물, 물 대신 럼주 쓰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레몬즙, 레몬즙이 조금 많이 들어가서 아마 상큼한 맛이 또 같이 잘 어우러질 거예요. 그래서 요 맛이 참 좋습니다. 레몬즙이 이렇게 해서 레몬즙까지 넣고 잘 섞어 주신 다음에 빵 구워져 나오면 좀 식히신 다음에 위에다 살짝 찍어 주시면 되고요. 찍어 주시고 위에 이제 가니쉬로, 어, 피스타치오 이렇게 다진 거 조금 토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